독한 세제 냄새 때문에 욕실 청소할 때마다 두통이나 기침으로 고생하고 계신가요? 몸에 해로운 화학 성분 가득한 세제를 계속 쓰다가는 소중한 가족의 호흡기 건강을 해치는 큰 손해를 보게 되지만, 검증된 친환경 세제 하나만 잘 골라도 맨손으로 청소해도 안심일 만큼 쾌적하고 건강한 욕실 환경을 만들 수 있습니다. 오늘은 세정력과 안전성을 모두 잡은 친환경 욕실 세제 인기순위 베스트 파이브를 빠르게 소개드릴게요. 첫 번째 제품은 은나노스텝 시즌삼 친환경 세정제입니다. 자연유래 오렌지 오일 성분을 사용해 강력한 세정력을 자랑하면서도 피부 저자극 테스트를 완료해 아주 순한 제품인데요. 오백오십 밀리리터 본품에 일 점 일 리터 대용량 리필이 포함된 구성이라 가성비가 훌륭하며 다용도로 사용할 수 있어 욕실의 묵은 때와 기름때를 한 번에 싹 해결해주는 스테디셀러입니다. 두 번째 제품은 클라 무향 욕실 청소용 세정제입니다. 독일의 까다로운 에코 개런티 인증을 받은 제품으로 천연 구연산과 젖산 성분이 석회질과 물때를 효과적으로 제거해주는데요. 향료를 전혀 넣지 않은 무향 제품이라 냄새에 민감하신 분들도 안심하고 쓸 수 있고 생분해성 성분으로 환경까지 생각한 피부 친화적인 세제입니다. 세 번째 제품은 덴라이프 욕실 청소세제 우드 세이지 앤 씨솔트 향입니다. 독한 화학 냄새 대신 고급스러운 우디 향이 감돌아 청소 후에도 마치 고급 스파에 온 듯한 쾌적함을 선사하는 제품인데요. 구연산 기반의 성분 배합으로 변기나 타일 틈새의 물때를 깔끔하게 지워주며 유해 성분 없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 감성과 성능을 모두 중시하는 분들께 인기가 많습니다. 네 번째 제품은 에코두 무향 욕실 청소 세제입니다. 프랑스의 유기농 인증인 에코서트 이씨오씨이알티를 획득한 제품으로 전체 성분의 구십구 점 사사 퍼센트가 자연유래 원료인 저자극 hypoallergenic 세제입니다. 일 리터 리필형이라 경제적이며 아기 욕조나 장난감을 닦아도 될 만큼 안전한 성분을 사용해 아이가 있는 집에서도 물자국 걱정 없이 마음 편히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제품은 안셈 친환경 욕실 세정제 세이펠입니다. 식물 유래 성분과 유기산의 조화로 욕실의 지독한 물때를 효과적으로 녹여내며 표면에 반짝이는 광택을 남겨주는 제품인데요. 인공 향료나 보존제를 넣지 않은 비건 인증 제품으로 생분해도가 높아 자연의 미안함 없이 쓸 수 있고 세척력이 뛰어나 드라이한 청소 환경을 선호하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하는 프리미엄 세제입니다. 구매 링크는 영상 더보기란이나 고정 댓글에서 편하게 확인할 수 있게 남겨놓았으니 구경해보시고 필요한 제품 구매하시기 바랍니다.